정혜림의 발칙한 뉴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 내리는 오전 발칙한 뉴스 정혜림입니다. 여러분, 이 미국의 포털 사이트 야후에 기묘한 뉴스 또는 엽기적인 뉴스를 소개하는 란에 한미 자유무역협정 협정문 한국어본에서 번역 오류가 났다는 기사가 실렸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이 한미 자유무역협정 협정문 한국어본에서 총 207건의 번역 오류가 났었다라는 기사가 우리 국내 뉴스에서도 나와서 논란이 됐었던 적이 있는데요. 네, 이게 야후 포털 사이트 미국 사이트에서 엽기적인 뉴스로 분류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이와 함께 실린 다른 뉴스들, 어떤 뉴스들 있었나 볼까요? 베트남에서 전설의 거북이 잡히다. 노랗고 거대한 테디베어가 뉴욕을 밝힌다. 암소와 양을 위한 새 식단이 배설물을 줄일 수 있다. 이런 뉴스와 함께 <laughs> 실렸다고 하네요. 아우 진짜 손발 오그라들게 창피하시죠? 음악 듣고 와서 이야기 함께 해볼까 합니다. 오늘 첫 곡으로요. 내리는 비 보니까 이 노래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방사능이 불러요. 긴급 상황. 오늘 오프닝에서 제가 드린 이야기 참 부끄러운 얘기입니다. 어쩜 이렇게 국격을 뚝뚝, 우리 각하께서 좋아하시는 국격을 뚝뚝 떨어뜨리는 일만 계속 있을까 모르겠어요. 미국 포털 사이트 중에서 그 야후 있죠. 다들 국내에서도 있으니까 다들 아실 텐데, 이 야후에 기묘한 뉴스, 엽기적인 뉴스를 올리는 란에 한국 뉴스가 떴다고 합니다. 그래서 뭔 뉴스인가 싶어서 봤더니 여기에 한미 FTA 무역협정문이 번역 오류로 가득 차 있었다. 한국 정부는 32개의 번역 오류를 새로 발견해서 의회에 제출한 협정문을 철회하고 7월까지 새로운 협정문을 제출하기로 했다라는 보도를 올렸다고 합니다. <laughs> 네, 이거 한미 FTA 번역문 오류 건은 처음에 프레시안에서 처음 기고문, 이 송기호 변호사가 처음 올리면서 지적을 했었고요. 이후에 민변 모임, 네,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에서 총 160여 건의 번역 오류를 찾아냈던 바 있습니다. 그러면서 논란이 거세게 일었죠. 욕 듣다가 자기들도 안 되겠다 싶었는지 이 외통부에서 직접 또 오류를 검사를 했나 봐요. 검사를 했더니 160여 건 외에도 더 찾아내서 47건을 더 찾아내서 총 207건의 번역 오류가 나타났었다고 합니다. <laughs> 네. 아니, 이 똑똑하신 양반들이 대체 뭐, 아니, 어쩌다가 무슨, 그거, 뭐, 구글 번역기 이런 거 돌리셨나요? <laughs> 어떻게 이거, 이렇게까지 207건이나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그것도, 뭐, 그냥, 좀 친분 쌓기용 편지 이런 거 보낸 게 아니잖아요. 협정문인데. 이게 잘못됐다면, 조금이라도 우리가 의도하던 의미하고 좀 다르게 되면 국가적으로도 엄청난 손실이 갈 수도 있는 그런 문제인데, 이거 협정문인데, 그잖아요. 가뜩이나 한미 FTA 우리가 굴욕 외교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그런데다가 번역 오류까지 내서 얼마나 우리를 우습게 생각을 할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번역 오류 난 것들, 일단 국회에 지금 제출한 비준동의안은 처리를 하고요. 국무회의에 새 비준동의안을 제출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새로운 한미 FTA 비준 그 협정문, 네, 한국어본은 외교통상부 FTA 홈페이지에 지금 게재가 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 다시 한 번 더 확인하셔도 <laughs> 될 것 같은데, 이래놓고, 그쵸? 아니, 이래놓고, 아, 그런가요? 호우매님이 번역 오류가 아니라 orange 이런 거 가르치는 영어 교육이 문제라고 그러시는데, 그런가? 영어 orange만 너무 가르치고 orange가 오렌지라는 것을, 귤 뭐 이런 거라는 것을 제대로 안 가르쳐서 그런 건가요? 아니, 그렇게 똑똑하신 양반들이, 그것도 영어 교육을 그렇게 목장껏 외치시는 분들이 이렇게 번역 오류, 그것도 아주 중요한 문서에서 한 건도 아니고 207건이나 <laughs> 났다는 것에 진짜 이건 진짜 기묘한 일일 수밖에 없다. 기묘한 뉴스에 오를 수밖에 없는 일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그런 생각은 들지만 또 그런 뉴스에 올랐다니까 진짜 창피하긴 창피하네요. <laughs> 그런데 그 한미 FTA 비준안만, 아니 한미 FTA 협정안만 그런 게 아니고요. 참 이걸 어떡하죠? 한미 FTA뿐만이 아니고요. 또 다른 인도하고 한국 사이의 자유무역협정문에서도 번역 오류가 다수 발견됐다는 보도가 올라왔습니다. 이게 거의 FTA 자유무역협정하고 거의 비슷한 구실을 하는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의 협정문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 일단 그 박선영 자유선진당 의원이 한 10페이지 정도만 확인했는데도 무려 17개의 오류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근데 한 수백 페이지에 달하기 때문에 협정문이요. 그렇게 되면 10페이지에 17개면 거의 두 배꼴, 수백 페이지면 <laughs> 엄청나죠. 이번에도 또 수백 가지 쏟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게 네. 이렇게 되면 단지 한미 FTA뿐만이 아니고 여타 다른 나라들하고 맺었던 협정문들을 싹 긁어 모아와서 하나하나 번역문들을 다 확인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게 지금 상황이 심각한 거죠. 네. 지금 하나하나 다 꼬집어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10페이지 털었는데 17개 오류가 났다면 다른 이 한미 FTA뿐만이 아니라 다른 협정문에서도 다른 외교문서에서도 얼마나 오류가 많을까 생각이 드네요. 아, 참.